지금 녹화 시작하신 거죠?
제가 예.
네. 네, 우리 시간이 되었으므로 함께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함께 서로를 축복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면 속에 있는 친구들을 향해서 카메라에다가 손을 뻗어서 하트해도 되고 손을 뻗으면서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우리 주호도 한번 손을 뻗어볼까요? 우리 온유도, 네, 준범이도, 세훈이도 함께 손을 뻗고 함께 축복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우리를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우리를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아멘. 이 시간에 함께 박수 치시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뻐하며 함께 찬양하며 박수 힘차게 치시면서 찬양하겠습니다. 기뻐하며 기뻐하며 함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기뻐하며 기뻐하며 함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엄마 도미노 어딨어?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이어서 우리 내 모든 삶에 함께 찬양할게요. 내 모든 삶에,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앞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랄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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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 자비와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내 모든 삶의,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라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박수. 부르신 곳에서 함께 찬양할게요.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네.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네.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 우리는 예배하네. 우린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우린 예배하네. 우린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우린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우린 예배하네. 이 시간 김선구 선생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우리 친구들 함께 해주시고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이 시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우리 몸과 마음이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만 예배 드리게 해주시고 우리 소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기억해 주셔서 성령님의 임재하시는 은혜로 신령과 진정한 예배를 드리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우리 생활의 많은 부분을 바꿔놓았고 아직 그 끝이 멀어 보일 때도 있지만 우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우리 맡은 자리에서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그 모든 일을 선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오늘 듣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고 머리에 새기며 그 말씀이 주시는 은혜대로 한 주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의 믿음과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안현서 친구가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채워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을 세워 땅 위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아멘. 우리 현서 성경 봉독 감사합니다. 오늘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카메라 속에 있는 친구들 함께 인사해 볼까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인사 안 하는 친구 할 때까지, 세영이 할 때까지, 은찬이 할 때까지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 자기 취미가 퍼즐 맞추는 거다 하는 친구 혹시 있나요? 자기가 퍼즐 맞추는 게 내 취미다. 다 막 아니라고 막 하네요. 그럼 나 퍼즐 맞춰본 적 있다 하는, 오, 세훈이 퍼즐 취미. 이야. 그러면 몇 피스까지 맞춰봤어, 세훈이?
100피스요.
100피스?
150피스였나?
150피스, 오, 150피스. 그치, 시간 좀 걸리지. 여기서는 그 이상 맞춰봤다.
그 이상 맞춰봤다는 사람. 오, 몇 피스? 한결이
300피스요.
몇 피스?
300피스요.
오, 1000 피스. 전도사님도 1000 피스는 안 맞춰봤는데, 맞아, 우리 친구들 1000 피스 막 맞춰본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하루 이상이 걸릴 만큼 이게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 또 와, 머리도 좀 아프고 눈도 아플 겁니다. 근데 이 1000 피스짜리 퍼즐을 완성하기도 쉽지 않은데 이 세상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성해서 만드신 분이 계셔요. 누구일까요? 맞죠. 하나님이에요. 그냥 뭐 피스로 따지면 뭐 인간이 감히 셀 수 없는 수학의 단위일 거예요. 그거를 바로 하나님께서 완성하셨어요. 또 창조하시고 다 맞춰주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퍼즐을 심심해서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뜻과 계획을 가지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각자에게 역할을 다 정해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서 형상을 똑 닮은 우리, 바로 사람을 만드시고 이 사람에게 이 모든 퍼즐들을 다 맞추고 잘 다스리라고 우리에게 주셨어요. 오늘 그 말씀을, 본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즐 사진이었는데 전도사님 안 보여줬네요. 네, 우리 말씀 앞에 있는 화면 속에 나와 있는 창세기 1장 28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지만 사람들은 이 죄를 짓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 세상을 다스리지 않았어요. 사람에게만 유익하고 편한 방법으로 이기적인 마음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여기 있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은 어떤가요? 하나님께서 다스리라고 하신 이 세상을 올바르게 다스리고 있나요? 도대체 다스리는 게 무엇인지 모르나요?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인간에게만 좋고 편한 마음으로, 자세로 이 세상을 이기적으로 다스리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는 자연이 고통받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편안하는 이유로 우리가 플라스틱 소비를 굉장히 많이 하죠. 예를 들어서 가볍고 튼튼해서 값이 싸다는 이유로 플라스틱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플라스틱의 75% 이상이 썩지도 않은 채 바다로 흘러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사진이 이 바다에 쓰레기가 지금 모여있는 사진인데 태평양 한 바다 한가운데 섬이 생겼다 그래요. 바다로 흘러 들어온 플라스틱이 모여서 거대한 쓰레기 섬이 됐는데 이 크기가 얼마나인지 알아요? 이 크기가 놀라지 마세요. 우리나라의 16배의 크기의 쓰레기 섬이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크고 작은 쓰레기 섬들이 이 태평양에 굉장히 많다고. 그럼 결국에는 이 무분별하게 버렸던 이 쓰레기들을 누가 먹을까? 맞아요. 바다 생물들이 먹어요. 그리고 이 쓰레기를 바다 생물이 먹고 결국에는 그 바다 생물들이 병에 걸리고 막 장애가 생겨요. 그리고 그 생물을 누가 먹을까요? 우리 가장 상위 포식자인 사람이 섭취하게 됩니다. 이렇듯 사람의 편의를 위해서 마구잡이로 사용된 이 쓰레기들, 또 플라스틱 때문에 자연과 사람 이 모든 생태계가 병들고 있어요. 우리가 다시 퍼즐을 이야기해보면 이 세상을 퍼즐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맞출 수 있을까요? 이 세상이라는 퍼즐 어떻게 해야 잘 맞출 수 있을까? 퍼즐 맞출 때 요령을 한번 생각해볼까? 세훈이가 퍼즐 맞추는 게 취미라고 하는데 퍼즐을 맞추려면 뭐부터 해야 되지? 맛있는 거 먹고 있는데 네. 완성된 그림을 기억해야 돼요. 이건 아주 기본적인 거죠. 그래서 처음에 왔던 그 사진의 완성도를 사진을 찍어 놓던지 아니면은 다 따로 그림으로 그걸 보면서 퍼즐을 맞춰야 돼요. 그렇다면 이 세상이라는 퍼즐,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이라는 퍼즐을 맞춰 나아가려면 우리는 완성된 뭘 봐야 돼요? 그 작품, 하나님께서 본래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우리가 그 퍼즐을 맞춰 나아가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전체에 먼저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내가 편리하게 살아가는 데에만, 필요한 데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에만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어떻게 숨쉬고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예로 들면 우리가 사용하는 플라스틱이 바다로 흘러들어가서 쓰레기 섬을 이루고 물고기를 병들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행동이 이 세상에 어떻게 영향을 끼쳐지는지 우리가 관심을 갖고 고민하고 살펴봐야 해요. 특히 오늘날 기후변화가 또 어디서부터 잘못되어 왔는지, 동물들은 또 왜 멸종이 되어져 가는지, 이런 물음들의 실마리를 풀어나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세상이 어떻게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는 세상의 모든 생명이 각각 어떠한 모습과 역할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아야 해요. 이 세상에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죠. 따라서 이 세상이라는 그 퍼즐 속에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라는 퍼즐을 맞춘다 그래도 아직 빈 곳이 너무나도 많아요. 모든 생명에게는, 모든 피조물에게는 각자의 자리와 역할이 다 있어요. 사람, 물고기, 뭐 새, 뭐 꽃, 나무 등등 여러 가지 피조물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이런 퍼즐들을 우리가 관심을 갖고 또 이 역할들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서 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이 세상을 우리가 상상하면서 회복하기를 노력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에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그랬죠. 굉장히 많은 피조물들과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다고 했어요. 모든 생명들은 다 긴밀하게 또 연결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본래의 목적대로 우리가 회복시켜 나아가면서 이 모든 퍼즐들, 이 모든 피조물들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우리를 이 세상에 창조하시고 이 모든 피조물들을 우리에게 다스릴 권세와 권리와 의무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 의무를 다 해야 돼요. 이 의무를 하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죄를 짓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친구에게 행하는 잘못들, 폭력들, 이런 모든 것들도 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 의무, 권리, 이 세상을 다스릴 권리와 의무를 우리가 다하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 행동이에요. 따라서 이것은 죄인 거죠. 우리 소년부 모든 친구들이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이 사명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과 또한 계획에 맞춰서 함께 다스리며 회복해 나아갈 수 있는 여기 있는 모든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년부 공동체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말씀을 나누고 또한 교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에게 이 세상을 맡기셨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더욱더 아끼고 사랑하게 해주시고 모든 피조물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시간에 봉헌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봉헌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르신 곳에서 후렴 함께 찬양하고 봉헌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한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자, 이제 우리 다음 달에 우리 친구들 뭐가 있을까요?
방학이요.
방학. 방학? 여러분들 방학 여러분들 한 일주일밖에 안 하죠? 2주? 방학 말고. 방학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여름 성경학교.
맞아요. 여름 성경학교. 다음 주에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 기대되나요? 다들. 네. 비록 비대면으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지만 여러분 평상시보다 좀 더 특별하게 진행하려고 우리 선생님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는 예수님이 나의 소망입니다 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는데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망 되시고 오직 예수를 고백할 수 있는 여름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친구들이 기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설교 퀴즈 없고요. 다른 거 없으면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각자 반별로 공과 공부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소회의실로 각자 가면 되고요.
전도사님 중지할까요?
못 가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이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승빈이 보내주면 되죠?
지우야, 너는 여기 와서 전도사님 이거 중지해도 되죠?
네, 이제 중지.